구유에 누우신 그 아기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표적입니다. 우리는 본래 예수님을 믿을 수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우린 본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그 뜻밖의 은혜가 임한 겁니다. 뜻밖의 사람들에게 뜻밖의 장소에서 하나님의 자녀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함. 그것이 바로 구유에 누우신 아기 예수님의 표적 가리키는 바인 것입니다. 바로 그렇게 뜻밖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뜻밖의 사람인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었을 때에 우린 또 무엇을 보게 되냐면 바로 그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목격하게 됩니다. 본디 사람은요, 하나님의 형상 따라대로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그렇게 존귀한 존재가 우리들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들은요, 하나님을 거역하고 배반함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권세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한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구원을 주시고자 그분의 가슴 속에 계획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속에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다시 자녀로 삼게 하시고자 하는 그 계획이 있었고, 그 계획은 하나님의 열정으로, 아버지의 그 열심으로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심으로 성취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바로 아기 예수님 가운데 임하게 되었고, 아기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시냐면 그분이 바로 말씀이신 그분이 육신이 되어 하나님의 영광, 독생자의 영광을 우리 가운데 나타내셨음을 보여주고 있는 표적의 사건입니다. 그것이 바로 구유에 누워 계신 아기 예수님이요, 성탄절이 우리에게 가리키는 바에 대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을 즐거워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사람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뜻밖의 자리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의 마땅한 모습입니다. 그때 우리 가운데 놀라운 역사는 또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던 모든 약속의 말씀들이 내 삶의 현실 속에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우리는 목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성탄절이요, 그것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 진정한 기쁜 성탄인 것입니다.
그렇게 뜻밖의 사람에게 뜻밖의 자리 가운데 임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분의 영광을 목격하고 그 영광을 목격하기에 그분의 약속은, 그분의 말씀은 단 한 가지도 빠짐없이 성취된다는 사실을 그 구유에 누우신 아기를 보며 바라볼 줄 아는 그런 우리들은 반드시 또 하나의 약속이 성취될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예수님께서 인류 가운데 주신 역사 속에서 주신 마지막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유에 누우신 아기를 볼 때 우리는 무엇을 봐야 되냐면 그 초림의 예수님에 대한 그 약속의 말씀이 성취된 것처럼 뿐만 아니라 주님 다시 오시리라 하신 그 약속의 말씀도 반드시 성취될 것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구유에 누우신 아기 예수님이 우리에게 표적이 되는 사건입니다. 성탄은 즐거운 것입니다. 성탄은 행복한 것입니다. 성탄은 기쁜 것입니다. 왜 우리에게 성탄이 즐거운가? 그 구유에 누우신 아기 예수님이 구원받을 수 없는 뜻밖의 사람인 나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 구유에 누우신 예수님이 절대로 볼 수 없었던 하나님의 영광을 목격하게 하는 표적이기 때문입니다. 그 구유에 누우신 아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단 한 가지도 빠짐없이 반드시 성취된다는 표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외쳐야 됩니다. 아멘, 주 예수님이여 어서 오시옵소서 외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성탄, 구유에 누우신 아기가 우리에게 표적이 되는 사건입니다.